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77호 제3면 기사입니다. 이영봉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장애인 종목단체 현안 해결을 위한 정담회 개최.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영봉, 더불어민주당, 의정부 2 위원장은 22일 문화체육관광위원장실에서 경기도장애인체육회 가맹단체 실무자협의회 회장단과 종목단체 현안 해결을 위한 정담회를 개최했다. 경기도장애인체육회 가맹단체 실무자협의회 이재관 회장 등은 행정인력을 5종목만 지원함에 따라 지원을 받지 못하는 종목과 갈등이 발생하고 있다고 밝히며 행정인력 지원 필요성을 주장했다. 또한 협의회 측에서는 체육시설 대관 확대, 장애인 파크 골프대회 개최 추진, 전국체전에 참가할 수 있는 실업팀 창단 요청, 가맹단체 평가지표 개선 등 민원사항을 전달했다. 이에 이영봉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은 그동안 상임위원들과 체육복지 확대를 위한 사업 발굴 및 예산 확보 등 다양한 노력을 해왔으나 장애인 체육 현장에서의 체감은 아직 부족한 것 같다고 밝히며 장애인 체육 활성화를 위한 조례 재개정 및 실질적인 지원 방안 마련을 위해 상임위원들과 함께 고민해 나가겠다고 강조했다. 이날 정담회에는 경기도장애인체육회 가맹단체 실무자협의회 이재관 회장을 비롯한 박상인, 농구, 수석부회장, 정병하, 조정, 부회장, 윤당선, 론볼, 총무, 이영규, 수영, 감사, 이도훈 임원, 파크골프, 김용남, 사이클, 임원, 활동보호자 등이 참석했다. 박재용 경기도의원 장애인 법정시설협회와 정담회 개최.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 박명숙 의원, 국민의힘, 양평 1, 이 대표 발의한 경기도 화재 대피용 방연 마스크 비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이 20일 월 제367회 임시회 제1차 안전행정위원회 심사를 통과했다. 박명숙 의원은 최근 3년간 소방청 화재 발생 현황 자료를 보면 화재 건수는 줄어들고 있는 반면 인명피해는 늘어나는 추세라며 인명피해의 가장 큰 원인은 유독가스 등의 의학 질식사고로 두세 번 호흡만으로도 즉각적으로 의식을 상실할 정도로 매우 치명적이다고 설명했다. 이어 화재로부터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방연마스크 등 보호장비 지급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다며 도내 각종 시설의 방연마스크 지원을 확대하고 화재 발생 시 빠른 대처를 위해 안전교육 및 홍보 시책을 추진하고자 조례를 발의했다고 말했다. 조례안의 구체적 내용은 방연마스크를 소방산업의 진흥에 관한 법률 등 관련 법률에 따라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비치하도록 해 안전성을 강화하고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취약계층의 안전사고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청소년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등을 비치 권장시설에 추가했다. 또한 비치한 기관 및 시설의 방연마스크 사용법을 포함한 안전교육 실시, 방연마스크 비치 관련 캠페인 등 홍보 시책 추진, 예산 지원 및 협력체계 구축, 비치 및 이용 현황의 주기적 관리 및 점검 등에 대해 규정했다. 박명숙 의원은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공공기관 및 복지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의 화재 대피용 방연마스크 비치가 활성화되고 방연마스크의 올바른 사용법과 화재 관련 재난 안전사고에 대한 교육이 강화되어 재난 발생 시 도민의 안전을 도모하고 생명을 보호하는 데 이바지하길 기대한다고 했다. 한편 본 조례안은 오는 23일 목 본회의 심사를 통해 최종 의결될 예정이다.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환승주차장 준공영제 논의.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위원장 김종배 슬래시 더불어민주당 시흥사는 3.21 월 물결표 사인 3.23 수 상임위 활동으로 제주도 현장정책회의를 진행했다. 이번 제주 현장정책회의는 2022년 전국시 도별 장애인 복지 수준 비교 평가에서 최상위 등급인 우수를 차지해 3년 연속 우수 등급에 오른 제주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를 방문하여 경기도 교통약자 시범사업과 비교 분석하고 제주 환승주차장 회차지, 버스 준공영제 및 제주 교통정책에 대한 전문가와의 토론을 진행하기 위해 추진되었다. 2박 3일간의 일정 중 첫날인 21일 월 의원들은 제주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를 살펴보았다. 제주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김상범 센터장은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중증장애인, 65세 이상 어르신 등 교통약자를 위해 차량 68대를 365일 연중 무휴, 24시간 운행하고 있다고 참석 의원들에게 설명했다. 김 센터장은 교통약자 특별교통서비스를 통해 교통약자의 사회 참여가 보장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건설교통위원회 위원들은 올해 경기도 교통약자 시범사업을 5개 시, 화성, 평택, 시흥, 하남, 양주를 대상으로 추진하는데 제주도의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에 즉시 이용 가능한 콜 기능, 장애인증 등록 없이도 이용 가능한 기능 등의 사례를 경기도에도 적용하여 어렵게 마련된 사업이 내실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이 요하다며 제주의 사례를 공유하였다. 22일 화 건설교통위원회 의원들은 준공영제와 제주도 교통정책에 대한 전문가 특강 및 토론을 진행하였다. 강사로 나선 제주연구원 손상훈 박사는 제주도 버스 준공영제에 대해 버스 운영체계의 다양한 유형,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사례, 버스 준공영제의 성과와 문제점 등에 대한 설명을 하고 버스 준공영제는 지방자치단체와 버스 사업자 등 다자간 이해관계의 조율과 협상 방안이 필요하다며 노선 조정, 서비스 개선 등의 긍정적인 면이 있었으나 그에 따른 비용 부담도 늘어났다며 제주도의 사례를 참고로 문제점과 시사점 등을 고려하여 경기도 버스 준공영제에 도입하길 바란다며 강의를 마무리했다. 이에 대해 참석 위원들은 준공영제는 도의회와 도집행부가 제도 개선을 위해 숙의해왔던 사안이고 시내버스 준공영제는 많은 도민의 관심이 필요한 사안이라고 논의하였다. 한편 이번 정책회의에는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김종배 위원장을 비롯해 허원 이기형 부위원장, 고준호 김동영 김동희 김영민 김정영 오석규 오준환 유형진 이영주 이홍근 의원이 참석했다.